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아, 크로스 타이밍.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최승호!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루카쿠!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확실했어요. 네, 축구 경기에서 2점 차이를.
자, 손흥민이 상대 슈팅 차단합니다. 로멜루 루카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자, 올려줘야죠.
로멜루 루카쿠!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동점 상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코너킥 기회입니다. 골! 손흥민 놀랍습니다. 최고의 골 결정력 손흥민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아, 기어코 해냅니다. 세 골을 넣어 해트트릭을 만드는 손흥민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찬스죠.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